다음에 예, 염색이 정말 염색으로 이제 그 염색과 함께 옷에 대한 이제 탐욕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이 음, 욕망의 불이 꺼진 열반인가? 어, 진짜 가장 열반이 될 수 있겠는데? 오. 어. 뭐야? 아니, 아니 근데 이, 이게 아니라 예.
돈 없는 거지 지금.
없죠.
응. 근데 생활이 자립을 한다는 거야?
되죠.
어?
이, 이 강학원에서 그 받, 받는 걸로.
아니 근데 부모님 혹시 숨겨진 금수저인가?
아, 그, 그 얘기 하긴 했어요. 아, 보경이네 부자다. 지영이 언니가 이러면서 <laughs> 김해 재벌이다.
오, 김해? 뭐가 있군.
선생님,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그러니까 이렇게 쇼핑 중독.
제가 진짜 자꾸 지영 언니가 재벌집 막내딸 아니냐고.
아니,
어떻게 십만 원 있어도 그렇게 해맑게 다닐 수 있냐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뒤에 막 그냥 엄청난 뭐 이 유산이 기다리고 있는 건가?
아무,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으면 보태드려야지.
아, 부모님에게?
응.
아, 또 그렇게 아무것도 없진 않으셔가지고. <laughs>
아, 말을 얘가 이리 뒤집고 저리 뒤집고 진짜.
자기가 받을 건 없다는 얘기죠. 부모님이 쓰실 건 있겠죠.
네.
그러니까 자리, 자립이 우리의 이제 대원칙이야. 첫째, 경제적 자립. 그건 뭐야? 부모님으로부터 독립을 해야 돼. 빚이 있으면 안 돼. 자기가 아, 공부, 자기가 이제 공부하는, 공부와 연관된 활동으로 경제적 자립을 해야 돼. 이게 대원칙이야. 어? 이게, 예. 그래서 이제 이 경제적 토대가 나를 이제 계속 공부를 할 수 있는 동력이 되고 이래야 되는데, 근데 저는 지금 공부에 대한 아무 의지도 없는데 경제활동만 하고 있네, 그럼? 응? 삥 뜯으러 온 거야, 아주. 여기 삥 뜯으러 온, 예, 아주 그렇게 저기 침투했네요, 얘가 보니까. 알바자리 찾아오다가, 응?
제가 보기에는 오십 미터 더 올라가야 되는데 힘이 없어서 기력이 없어서 개봉을 온 것 같아요.
산에 가다가,
<laughs> 아니죠. 오십 미터 더 올라가서 그 중구 요양원에 가야 되는데.
아, 예. 아, 중구 요양원 알아보러 가다가, 어, 여기 뭐지 하고 이렇게 들어온 거구나.
네, 그렇죠. 어. 깨봉? 도깨비 방망이? 이러면서 뭐가 나올까? 이러면서 들어온 거 아닌가?
아,
음.
아, 저는 제, 내가 뭐, 뭐가 제일 지금 생각을 바꿔야 되냐 물었을 때 저는 사실 친구들이 돈을 막 모으잖아요. 주식을 하고 막 그렇게 하면서 모으는데 저는 사실은 주식은 둘째치고 왜 그렇게까지 돈을 모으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저는 또 반대로 친구들이 저를 보면 왜 그러, <laughs> 왜 그러고 왜 그러냐, 왜, 왜 그렇게 사냐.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없구나. 그러니까 예, 나중을 위해 내가 돈을 모아야 된다. 뭐 이런 관념이 없는 거구나.
그게 없어요. 근데 그거를 주변에서 되게 많이 듣고 부모님도 그 얘기를 하시거든요.
음.
너는 경제관념이 없다.
그 타고난 거야, 그거.
그래요?
어, 타고난 거야. 그런 사람 있어. 이게 이게 그러니까 막 미리미리 너무 돈을 모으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어, 내일이 없는 사람이 있어.
네, 왜 모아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 어, 어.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보면 이제 일종의 해탈인데, 예. 근데 이게 에, 주변에 엄청난 민폐를 끼쳐. 어, 이게 달라. 부처님에 따른 자비를 <laughs> 이렇게 베푸시잖아?
네.
근데 이거는 이런 경제 해탈은요. 그러니까 어, 진짜 평생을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이제 엉겨붙어 살아야 돼. 음.
자비가 아니라 차비를 꺼야 되겠죠. 차비를 꺼야 될, 꺼야 될지요.
차비를 맨날 꼬야 돼. 자비가 아니라 차비. 아, 이런 지금 말장난 할 때요, 지금? 한 청년의 운명이 달려있는데 지금.
너무 핵심을 찌른 거 아니에요?
어.
차비를 꺼야 된다.
아, 이거 진짜 정말 난코, 난 이런, 이런 식의 상담은 정말 태어나 처음이야. 이렇게, 이렇게 난공불락. 손대기가 어려워, 이거.
진짜요, 선생님?
어.
천천히 해야 되나?
아주 특이한 이제 유형, 변태적 유형이 <laughs> 들어왔어, 우리 라디당에.
아, 그렇구나.
어. 제가 막 돈을 막 진짜 너무 벌고 싶은 사람, 막 들어오자마자 막 대작가가 되겠고 막 이런, 그냥 지금 에이포 한 장도 못 쓰면서 <laughs> 대작가가 되겠다는 이런 거거나 아니면 어, 뭐 백억을 벌어서 어, 뭐 저기 뭐
어.
착한 부자가 되겠다.
착한 부자가 되겠다 이런, 이런 욕망,
이런 청년도 있었.
음, 오.
예, 뭐 이런 사람 청년들은 많이 봤는데 이렇게 기-, 예, 경제관념이 완전히 하나도 없고 그냥 오로지 욕망에 탐닉을 하는 이 순수한 변태는 참 처음이야. 순수 변태.
순수한.
어. 근데 이런, 이거는 시대적인 차원도 아니고 좀 타고난 것 같아. 타고난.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라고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음.
그냥 있으면, 있- 있으니까 쓰고, 없으면, 어, 뭐, 벌어서 쓰지.
근데 그게 또 자기가 뭘 잘하는 게 많아서 그래.
음.
예, 잘하니까 그런 거야.
음, 있는 구석이
예, 재능이 하나도 없어 봐. 어쨌든 좀 모아놔야 돼. 예, 그러니까 어디 언제 가서 일을 하면은 뭘 척척 하거든 또.
아.
예, 이런 애들 때문에 내가 재능을 하나도 못 타고 났다니까. 내가 아주 그 원초적 재능 기부라고 아니? 타고날 때 이미 재능을 다 기부하고 오는 거야.
다 기분.
아, 완전 속이 매주야. 아, 어.
쌤이요? 진짜요?
나, 아, 저 복씨가 증언해 줄 거야. 네.
매주는 조금 너무 높고 똥.
처음이라고 들어봤는지 모르지만.
아, 이 뉴스 매주는 너무 수준이 높네요. 그죠? 예, 어, 예, 돈이란 무엇인가? 아, 우린 돈을 너무 좋아한다. 나도 돈을 너무, 돈을 너무 좋아해. 돈이 좋잖아. 돈이 있으면 많은 걸 할 수가 있지. 이게 돈으로 뭐든지 할 수 있어. 라는 거에 이제, 예, 예, 동의를 해. 근데 그 뭐든지 안에 타인이 하나도 없어. 그게 나는 놀라운 거야. 어, 그 뭐든지 할 수 있어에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어. 그다음에 다른 사람이 이 지혜를 얻게 도움을 줄 수 있어. 돈이, 돈 있으면 가능하잖아. 어, 요게 없다는 거. 오로지 내 감각, 내 예, 시각, 청각, 이 뭐 냄새, 미각 요것만 있다는 거. 어, 십만 원짜리 팥빙수 이런 것만 있는 거. 그게 놀라운 거지.
십만 원짜리 밥.
아니 그거를 먹고 싶다는 게 이게 왜 이 감각의 즐거움이 있는데 잘못이냐. 그러면 왜 그것만 있냐고 나는 물어보고 싶어. 왜 그것만 있지? 더 인간을 즐겁게 해주는 게 많은데. 예? 어, 나는 그런 거 하고 그래서 돈이, 돈이 많으면 너무 좋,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돈을 아, 모은 게 아니라 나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모여. 왜 안 쓰기 때문에 모여. 왜 그냥 너는 가만히 있으면 나가지.
음. 네.
나는 가만히 있으면 돈이 모여. 왜? 전혀 안 쓰니까. 내가 생활비를 아마 쓰는 걸 알면 놀랄 걸 아마. 청년들 비슷할 걸 아마 거의 그 카드 내역서를 보면. 어. 근데 그것보다 더 안 쓸 수 있어. 미, 미국에 있을 때 내가 일 달러씩 쓰는 거, 일 달러도 뭐 별로 쓸 데가 없어 사실. 그러니까 그, 근데 그거를 그냥 돈 자체를 위해서 모으면 그게 얼마나 이상해. 그게 허무하고. 근데 그 이 돈이 나를 즐겁게 해주는 무언가가 있어. 그게 이제 네트워크지. 근데 요런 게 썩 빠진 게 너무 신기해. 지금, 지금 이제 이 뭐, 뭐 청년뿐이 아니라 청년이라고 말하면 안 되고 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의 삶에 돈이면 뭐든지 된다고 할 때 그 뭐든지에 에, 다른 사람들과의 에, 삶이 없다는 게. 그 진짜 재밌는 게 뭔지를 모르는 거야. 그렇지 않나요, 복희씨? 복희씨 이제 청년 펀드 하고 나서 아주 인생이 폈잖아요. 예, 청년들한테 예, 예. 뭐 맨날 그 돈 나눠주고 <laughs> 하니 재미 들려가지고 그냥 막 어? 말해보세요.
네. 아니, 오늘도 어떤 분이 늘 이제 이맘때가 되면은 그 돈을 한 번씩 보내오는 분이 있어요.
음.
이맘때만은 아니죠. 일 년에 몇 차례 정도. 그분이 이제 문자랑 함께 돈을 보내셨어요. 근데 이제 그 보낸 거기에서 뭔가 자꾸 이렇게 막히는 것 같고 삶이든 뭐든 이게 좀 세상도 그렇고 그래서 그 막힌 걸 좀 어딘가로 이렇게 좀 보내고 싶어서 그걸 좀 뚫어보고 싶은 이기적인 욕망으로 이거를 보낸다.
오, 그런 이타적인 이기심 좋아.
그래서, 어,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답장을 썼죠.
<laughs>
아, 이렇게 모두를 이롭게 하는 이기적인 욕망이라니. <laughs> 했는데, 음, 예,
그게, 그게 뭔가 막히면 뚫어야 되는데 지금 뭘, 어, 그, 이 돈이 그럴 때 참 좋은 거 같아.
음, 예.
음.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보통 사람들이 가서 쇼핑을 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뚫죠. 여행을 가거나 다른. 근데 이제
그게 궁금했어요. 돈을 얼마나 모아야 되는지 그 적정선을 넘게 되면 또 그거에 막 끄달려서 매몰되기 쉽고 근데 또 뭐 얼마나 돈을 모아야 되는 거지? <laughs> 그런
그러니까 저거는 돈의 액수가 정해져 있을 수가 없어.
음,
음,
지금 그러니까 자립이나 자유나 증여는 내가 있는 조건이 이 돈과 나와 세상의 상호작용으로 결정되는 거야.
음,
예. 그러니까 그 내가 지금 현재 자립하려면 얼마가 필요하다.
음,
예, 이제 고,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돈이 들어오고 할 때 모자랄 수도 있고 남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내가 예, 이제 예, 저금을 하는 거는 내가 인색하기 때문이 아니라 좀 더 자유롭게 예, 뭔가 활동을 예, 조직하려면 돈이 필요하다는 차원에서 해. 근데 그러면 이거를 정해, 정해서 막 반드시 이거를 저금을 해야 돼. 이러면 돈에 매이는 거지.
음.
근데 그런다고 돈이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돈도 음, 다 주인을 봐가면서 들어가. 얘한테 들어갈 때는 빨리 빨리 나오려고 들어가는 거고. 돈이 다 있다니까 그게. 음.
돈이 귀가 밝다 그랬어.
어.
귀, 귀가
돈이 귀가 밝다.
어.
어, 어머니의 속담 사전.
어머니가 늘 그렇게 말씀하셨어.
음. 그래서 그러면 이제 그래서 알아 돈 자체가 알아서 하는 게 있어. 그러면 이제 그 들어 들어와서 이제 그러니까 저금을 할 때 이제 항상 내가 예, 좀 더 어, 내, 내 어떤 능력을 펼치는 음, 것을 위해서 써야지라는 마음을 두, 거기 담는단 말이야. 그럼 내가 이제 활동할 수 있는 능력이 커져야 될 거 아니야. 이게 같이 가면 돈이 쓰임이 뭔지 고민할 필요가 없지. 근데 내가 성장을 하나도 안 하고 돈만 많이 모이면 그럼 그 다음에는 뭐 계속 그걸 갖고 뭐 감각을 즐기거나 아니면 자꾸 뭐 재산 증식을 하거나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지금 돈을 얼마를 벌어야 될지 모르겠다고 하잖아요. 저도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 그리고 이제 이거는 끝이 없겠군 하고 이제 방향을 바꾼 건데, 그러니까 얼마를 벌어야 될지 모르게, 얼마가 이게 어, 정도 버는 게 적당한지를 모르겠다는 얘기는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뭘 어떻게 하고 살 건지를 잘 모르는 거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지.
음, 그렇지.
음, 음. 근데 이제 내가 뭐 돈을 백만 원을 벌어. 근데 이제 한 달 이제 생활비가 육십만 원이 들어. 그러면 이제 사십이 남잖아. 그럼 그 중에서 내가 한 십만 원 정도는 내가 여유를 두고 삼십을 저금하겠어 해서 이제 뭐 저금해서 돈이 모아졌어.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내가 무슨 활동을 또 하게 되잖아. 근데 활동을 하다 보면은 아, 요 정도 돈이 좀 필요하네. 이렇게 뭔가 이렇게 계산이 서잖아, 머릿속에.
네.
그러면 다시 그 백만 원에서 내가 아, 그러면 저축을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이게, 이게 서는 거지. 이게 같이 맞물려서 가야 되는 거고, 그냥 돈을 얼마를 벌어야 될까 이거는 나올 수가 없지, 계산이.
음. 음.
음. 그리고 이게 그 이제 돈하고 경제활동하고 내 예, 어떤 정신적인 역량이 같이 안 가면 이제 한, 어, 착실하게 살고 뭐 많이 소비를 안 하고, 어?
음.
이렇게 막 쇼핑에 끄달리지 않고 이러면 이제 예, 돈이 모이, 모이는데 그래서 그렇게 돈을 잘 모으, 모으는 경우가 있거든.
음.
그런데 그것도 약간 내가 걱정이 될 때가 있어. 어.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막 들어오든 나가든 막 그냥 흥청이 망청이 쓰는 애도 걱정이 되지만 써본 적이 없는데 나중에 쓰게 될까?
음.
어.
내, 그러니까 이, 이, 어, 나눠본 적이 없는데 이 돈을 그 들어오는 것만 늘 계산했던 사람이 쓰는 게 얼마나 괴롭겠어.
음.
음.
그래서 이것도 훈련이 필요한 거다. 그러니까 내가 뭐 뭘 배우는 데 쓰는 거지. 그런 걸 아끼지 않는 거라. 그 다음에 내가 늘 요 범위 안에서는 예, 마음 놓고 나눌 수 있는 그 이게 이제 같이 가면 그러면 이제 중년에 돈이 많으면 많아서 좋고 없으면 없는 대로 그거로, 그거로 그게 흐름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음.
절대 그거는 액수가 정하는 게 아니에요. 음. 그쵸?
그리고 <laughs> 그 돈을 남한테 나누고 잘 쓴다는 거는 대가를 바라면 안 되는 것 같은데 곰쌤이나 복희씨나 그 그렇게 청년들에게 투자를 하시는데도 그게 그게 <laughs> 결과로 결과가 잘 안 나오면 뭔가 후회가 없으신 것 같거든요.
<laughs> 그럼. 음. 음.
안 나와도 결과가 잘 안 나와도.
음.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에, 우리가 어, 소연이랑 보경이랑 이렇게 지금 수다를 떠는 게 보답이야 다. 보상이야. 만약에 우리가 투자를 한 거라면, 오, 이게 무슨
<laughs>
투자자야?
결과가 투자 전문 <laughs> 투자 전문 단체죠.
음.
투자만 하죠. 어. 그러니까 그거에 그게 자꾸 무슨 보답이 뭐가 돌아올 수 있다고 생각해? 뒤에 그럼 뭐 어, 훌륭해져서 돈 갖고 와서 우리 저 요양원에 넣어주나?
돈은
실버 실버 요양원 이런 데 넣어주나?
아니 근데 이건 약간 좀 질문 자체가 뭐라고 해야 되나. 지금 막 딱 듣고 보니까 아니 그, 그게 아니라 그게 그 보답을 에, 바라는 마음이 있는 거는 다양한 뭔가가 하는 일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
꼭 저기 칠, 칠공팔공 같네요.
지금 들어보면.
아.
뭔가 이렇게 그냥 어떤 흐름 속에서 다양한 관계 속에서 뭘 하다 보면은 내가 뭘 했는지도 까먹어.
어.
그래서 근데 이제 가족 관계는 너무 단순하잖아요.
아, 맞아, 맞아.
그래서 단순하니까 내가 준 걸 다 기억하고 있는 거지.
음.
그게. 그러면서 이제 이게 뭐가 안 돌아올 때. 그리고 왜냐하면은 그거는 또 내가 그렇게 뭘 이렇게 했는데 내가 너무 심심하거나 뭔가 좀 외롭거나 이럴 때 누가 안, 안, 안아주나 뭐 뭘 좀 안, 나랑 놀아줄 사람이 없나 할 때 그게 생각나겠지.
어. 음. 음. 음, 음.
그걸 생각하고 있을 틈도 없고.
아, 그리고 이제 보답을 바라는 거는 누구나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그거 자체를 막 이렇게 반성해서 소용도 없어 또. 어, 그렇다고 안 생기니까 더 생각나.
그렇지.
어. 근데 이 이제 그 살다 보니 너무 많은 것을 세상에 빚을 졌어. 그렇지 않아? 너무 많은 거를 줬는데 누구한테 어떻게 받았는지도 다 까먹었어. 하도 많기 때문에.
아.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냥 나도 그냥 무차별로 허공에 뿌려야 돼. 닥치는 대로. 닥치는 대로 아무한테나 베풀어야 돼. 그게 보답이야. 그래야 그 이 부채 관계가 사라지는 거야.
아, 맞아. 그런 것도 진짜 있어.
어. 그러니까 더구나 이제 뭐 이 이제 공동체 안에서 이거는 활동이 다 연속이 돼 있어서 그러니까 오늘의 나의 삶 안에 이게 다 흘러가는데 이 여기에 예, 당연히 이 돈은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듯 돈이 많은 중년이 청년한테 가는 거지. 청년이 이럴 거면 역류지 이거는. 이거 대홍수야 이건. 어, 그건 말이 안 돼. 예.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거에 무슨 그런 거에 대한 의식을 하고 뭐 그, 아, 청년들이 훌륭한 인재가 돼가지고 거기까지 있는데 뭐가 되는 거죠? 훌륭한 인재가 돼서?
모르죠. 모르죠.
돈을 막 벌어오는 거야? 어. 그리고 우리가 뭐 그거를 뭐야 막 뭐 어디서 빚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어, 우리의 뭘 희생해서 하는 돈은 절대 안 해.
음.
절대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어.
음.
그러니까 남아서 흘러가는 거야. 어. 근데 여기에 무슨 뭐 그런 게 될 게 뭐가 있나? 그게 원칙이야, 원칙. 예. 그렇게 막, 아니, 빚내서가 아니지. 너는 친구들이 막 그냥 그렇게 해주는 거. 그걸로 남을 못 돕지.
음.
친구들이 와서 이렇게 찔러줬는데 그걸로 <laughs> 소연이 밥 사주려고 그러면 좀 찜찜하잖아. 그리고 소연이가 언니 나 돈이 좀 필요한데 예, 이랬어.
안 돼, 돈 거래는 안 돼.
야, 아니 그런데 그런데 아 마음이 약해져서 저희 좀 꼬줘야 되겠어. 그래서 치, 친구들한테 예, 또 어, 만약에 이렇게 해서 한다고 해봐. 그러면 이거는 어 아니면 막 내가 써야 되는 거를 막 그냥 못 쓰고 막 굶고 어, 이러면서 줬다.
음.
이러면은 이제 이거는 막 그 이게 이게 역류야. 그건 물의 역류랑 비슷한 거야. 절대.
음.
그거는 그 우리 가미당 원칙에도 맞지가 않아.
음.
그래서 내가 이제 예, 돈을 이렇게 이제 저금을 하면 내가 돈을 이 저금 돈의 쓰임이 뭘까라고 하면 바로 그 물이 역류하지 않게 하는 물이 흘러갈 수 있는 이 저수지 역할을 해야 된다. 누군가는 온전히 책임을 져야 돼. 그러니까 이제 예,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 이 공동체에 살아 뭐, 또 많고 그러니까.
어.
그리고 뭐 갑자기 다 뭐 이제 이동을 할 수도 있고 등등. 그럴 때 예, 공동체에서 돈 때문에 번뇌가 일어나서는 안 된다. 그게 내 원칙이야. 처음 시작할 때부터.
어.
그래서 항상 이제 수양구실 할 때는 요, 요만한 공간이었으니까 거기에 맞는 이제 저수지 요거를 항상 이제 확보를 하는 거지. 예, 내가 이 돈을 아낌없이 쓸 수 있는 그게 용도가 하나 있고 이제 또 뭐 새로운 실험을 할 때 돈이 필요하잖아. 지금 굴러가는 그 본액에서 돈을 쓰면 안 돼. 그러면 여기가 갑자기 긴축재정을 해야 된다 뭐 이렇게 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소외가 일어나잖아. 갑자기. 이런 건 안 돼. 누군가를 희생시켜서 하는 거는 절대 안 돼. 그런 원칙이 있어.
음.
네, 나밖에, 나밖에 모르는 게 문제지만. <laughs> 어. 그래서 그게 이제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런 일상, 이렇게 이공육공이 같이 어울려서 일상, 같이 밥 먹고 하는 이 일상 자체가 그거에 대한 보상이야. 어. 그거는 절대 돈으로 살 수가 없는 거야. 생각해봐. 어떻게 갑자기 이 지금 뭐야 이렇게 우리 같은 독거노인이 돈이 얼마가 있으면 갑자기 이런 거를 <laughs> 이렇게 연출할 수가 있나? 오늘 뭐 좀 깨달은 게 있습니까?
아, 네. 쾌락에 중독돼 있다.
음.
너무 동의가 된다.
어, 나 그냥 해본 말인데 진짜였어.
아, 진짜요, 쌤? 계속 뭔가 몰입할 거를 내가 찾고 있구나, 또. 근데 그렇게 안 산 게 사실 너무 까마득해가지고.
음.
<laughs> 올해 그래서 몸을 챙기면서 공간 담당을 했으니까 진짜 청소를 그냥 꾸준히 하면서 지, 지내봐야겠다. 요런, 요거 하나랑 제가 이제 다음 팔월부터는 사실 돈이 남거든요? 계산을 해보면.
그래?
그게 또 돈과 관련해서는 계산부터 준다는 말이 있어.
아, 진짜요, 선생님?
아니 아니 그렇다 치고 하여튼 얘가 이렇게 계획적으로 말하는 건 진짜 드문 일이니까 저기 소중히 여겨야 돼요.
아. <laughs> 아니, 아니, 왜냐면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돈이 남으면 이제 어떡하지?
오케이. 어.
왜냐면 이전에는 이제 쇼핑을 했는데, 이제 쇼핑을 안 해서. <laughs> 나, 아, 그니까요.
저축을 해, 저축을.
근데 이제, 아니, 저축을 왜 해야 되지? 약간 이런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돈 모아서 뭐, 뭐 하, 하지?
어.
어, 꼭 우리 외할아버지 같아.
진짜요?
<laughs> <laughs> 그 평생 돌아 뭐, 호탕하게 사신 우리 할아버지가 떠올라. 어, 그랬는데.
어, 그래서
근데 저수지처럼 우선 쟁여는 놔보자.
쟁일 거나 있어.
아, 그 있어요, 쌤. 좀 남아요. 그래도 팔월부터.
요만한, 요만한 저수지.
에, 에, 그 왜냐면 한 번도 이런 저수지를 만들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사실.
야, 저수지라고 하지 말고 옹달샘이라고 해.
그래.
진짜. 아, 무슨 비유를 해도 적당해야지.
저수지는 무슨
그 옹, 옹달샘 웅덩이라도 한번
어, 웅덩이, 웅덩이 하나.
그래, 그래야지 저기
그냥 연습을 해보자.
그래.
소연이, 사랑하는 소연이를 위해서 뭔가라도.
아니 그러면 또 쓸 일이 생기지. 그럼 그것도 활동을 하고 이러면 되잖아.
네.
소연이 유학 갈 때 따라가서 좀 챙겨줘야 되잖아.
제가 챙길 것 같아요.
맞아요, 쌤. 제가 챙길 것 같아요.
이, 이 커플은 도대체 이게 뭐야 이게?
제가 맨날 언니한테 <laughs> 저축 좀 하라고.
아, 이런 머니토크 또 찍고 있는 거 아니니? 혹시 그때?
네, 그럴 것 같아요, 쌤.
그러면서 또 이제 아주 굉장히 자기
<laughs> 나보다 더한 애가 와가지고.
너 같은 애 처음이다 이러면서. 아, 진짜 내가 그때 곰쌤한테 변태라는 얘기 듣는데 너는 변태 대마왕이야 막 이러면서.